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교수 장유정입니다. 여러분들 트로트 좋아하시나요? 어, 앞으로 일 강에서 팔 강 정도요. 저희 트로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명 알고 들으면 더 흥미로운 트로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트로트에 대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 트로트의 팬덤과 중장년층의 놀이문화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트로트 스타는 누구인가요? 미스터 트롯 최종 칠 위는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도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수많은 팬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미스터 트롯 일 등이었죠. 임영웅 씨는 이천이십삼 년 현재 팬카페 회원이 십구만 삼천육백칠십육 명, 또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백오십삼만 명을 넘더라고요. 실로 어마어마한 숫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임영웅 씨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의 팬덤도 상당합니다. 김호중 씨의 팬클럽 트바로티는 십사만 명 이상이고요. 송가인 씨의 팬클럽이죠. 어게인 육만 명이고요. 영탁의 공식 팬클럽 영탁이 딱이야도 육만 명, 이찬원 씨의 팬클럽 찬스는 오만 육천 명이 넘는 회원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회원수만으로도 팬덤의 규모가 상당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열풍이 조금 기세가 꺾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트로트의 팬덤을 생각해 보기로 하죠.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오십 대 이상 여성이 특히 많았는데요. 이들의 이른바 충성도라고 하죠. 그 충성도는 아주 상당합니다. 현재 오십 대는 천구백구십 년대 당시 이른바 엑스세대로 불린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들 중에는 이미 청소년 시기에 조직적인 팬 문화를 경험한 분도 있으십니다. 트로트 가수를 상징하는 특정 색깔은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돌 팬덤의 풍선 색깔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에이치오티의 뭐 흰색, 또 젝스키스의 노란색처럼 임영웅 씨는 민트색, 하늘색, 뭐 김호중 씨는 보라색, 송가인 씨는 분홍색, 이렇게 각각 특정 색상으로 차별적인 이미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팬들은 특정 색상의 다양한 굿즈를 사용하면서 동질감을 드러내기도 하는데요. 정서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중장년층의 팬 활동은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어쩌면 이들은 중년 이후에 찾아오는 갱년기나 자녀가 독립하여 집을 떠난 후 양육자가 느끼는 슬픔이나 외로움을 의미하는 빈 둥지 증후군을 극복하는 방식으로 스타를 선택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텅 빈 가슴에 어느 날 들어온 스타는 이들이 삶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했을 것인데요. 제가 실제로 예전에 노래를 녹음하러 갔는데 어떤 중년의 여성분을 만났거든요. 어떻게 오시게 됐냐고 여쭤봤더니 본인이 예전에 암에 걸려서 투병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 본인을 치유해줬던 또는 위로해줬던 것이 트로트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그렇게 해서 병을 극복하고 나니까 트로트를 직접 부르고 싶어졌대요. 그래서 이렇게 트로트를 부르게 됐다라는 말을 들려주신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우울증이나 불면증을 치료했다고 말하는 팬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사실 남편도 자식도 이해해주지 않는 그 내 마음을 나의 스타가 이해해준다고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한 명이 아니라 같은 스타를 좋아하는 집단 사이에서 발생한다라는 점에서 같은 팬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동질감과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탁 씨의 공연을 보러 간 적이 있어요. 전국 투어였고요. 서울은 앙코르 공연이었거든요. 공연장 근처에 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파란색이 출렁거릴 정도로 온통 파란색 일색이었는데요. 영탁 씨의 노래 신사답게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신사답게를 딴 신사버스가 있습니다. 젠틀버스라고도 하는데요. 그렇게 각 지방에서 그 신사버스를 타고 단체로 올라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같이 음식도 나눠 먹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일종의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고 그걸 통해서 서로 연대감을 느끼고 또 소통을 하는 거죠. 현재 트로트 팬덤에서 중장년층의 공동체 문화와 놀이 문화의 일단을 엿볼 수 있는데요. 팬덤 문화가 단순히 놀이 문화를 넘어서 의미 있는 공동체 문화라 할 수 있는 것은요. 어, 팬들이 기부나 봉사 활동에 동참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단적인 예로 영웅사랑 봉사회에서는요. 무료 급식과 기부를 하고요. 또 반찬 봉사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른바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는 셈이죠.
어, 이렇게 팬덤 문화가 많은 분들에게 어떤 위로와 또는 치유의 그런 힘을 갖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노래를 부른 바로 그 스타, 우리를 매료시킨 분이 누구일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있겠지만 가장 이천이십삼 년을 아주 뜨겁게 달군 분이시죠. 임영웅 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제가 그 숨어 있지만 임영웅 씨 팬이거든요. 그래서 임영웅 씨 보면서 느끼는 건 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 버텨줬다. 그리고 제일 잘 견뎌줬다. 그래서 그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고난과 역경의 시간들, 또 무명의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들을 잘 견뎌내고 버티면서 오늘날 스타로 우뚝 섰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에서 그런 어떤 성장 서사도 읽어낼 수 있고요. 성공 스토리도 읽어낼 수 있고, 그러면서 아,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또 어떤 힘도 얻게 되고요. 임영웅 씨뿐만 아니라 뭐 이찬원 씨나 영탁 씨, 정동원, 장민호, 뭐 수없이 많은 분들도 어려운 시간들을 거치고 또 견디고 버티면서 오늘날 스타가 됐거든요. 그리고 기존에는 우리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스타 탄생을 우리가 직접 목도하게 되는 거죠. 임영웅 씨가 지니고 있는 어떤 트로트 가수로서의 매력이라고 하면 저는 부드러운 남성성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사실 기존에 어, 트로트라고 하면 굉장히 보수성이 강한, 또 어떻게 보면 가부장제 사회에 좀 걸맞는 그런 느낌의 노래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씨의 트로트에 오면 그런 것들이 한번 싹 바뀝니다. 그러니까 부드러운 남성성. 그래서 내가 무언가 말하고 해도 음, 큰 소리 치지 않고 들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임영웅 씨 노래를 듣고 있으면 제 귀에 이렇게 속삭이는 듯, 이렇게 말하듯이 말을 건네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 어떤 마음의 위안이라고 할까요? 그런 평온을 얻게 되고, 긍정적인 측면으로 바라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일상에서는 어떤 억압 또는 어떻게 보면 약간 위축되기도 하고 뭐 힘들기도 하고 뭐 지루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트로트를 좋아하고 트로트의 팬덤 문화를 경험하면서 뭔가 그때만은 이 흥분과 자유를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흥분과 자유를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서 다시 우리가 일상을 사는데 또 힘이 되고 어떤 원동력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트로트가 지니고 있는 힘도 바로 우리가 그 일상을 다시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 아카팬이기도 하죠. 그 헨리 젠킨스가 팬덤이라는 것이 평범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억압해야 했던 흥분과 자유를 회복시켜주는 대안적 문화 경험의 영역이라고 말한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타를 중심으로 연대하는 그런 팬들의 활동이 우리 사회에 행복한 대안적 공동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예전에는 공동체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었잖아요. 농사를 지어야 됐고 품앗이를 해야 됐고. 그런데 현대 사회로 오면서 점점 사람들이 소외되고 다 각자 개인적인 삶을 어, 살게 되는데요. 근데 우리는 다 인간이다 보니까 누군가가 그립고 또 외로울 때 누군가와 만나고 싶단 말이죠. 근데 뭐 덮어놓고 누군가를 만날 수 없을 때 내가 좋아하는 스타를 중심으로 뭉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 행복한 대안적 공동체 문화를 경험할 수 있고 서로가 연대하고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또 내가 느꼈던 외로움이나 또는 고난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을 통해서 또 힘을 얻고 또 많은 팬분들이 이분들을 보면서 또 위로도 받고 그러면서 아름다운 그 공동체 문화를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각자의 스타가 있어서 조금은 허무하고 쓸쓸한 세상을 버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스타는 지금처럼 반짝반짝 빛나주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빛을 따라갈 수 있도록이요. 오늘은 트로트를 중심으로 형성된 팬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임영웅 씨의 열풍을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트로트의 어떤 정의와 기원, 또 논쟁, 역사적 변천, 미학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차근차근 트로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강의가 누군가에게 있을지 모를 트로트에 대한 편견을 깨는 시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랬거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래하는 교수 장유정이었습니다.
평생학교.